치매는 조기에 발견해서 적극적으로 치료하고 관리한다면 증상이 악화되는 것을 최대한 늦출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검사를 받으러 어디로 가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치매 안심센터죠. 이곳에도 새로운 정책이 적용됩니다. 전국에 치매안심센터 256개소가 설치되었는데요. 치매안심센터는 시군구의 보건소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치매 검진이나 상담, 가족 지원 등의 서비스를 집 근처에서 원스톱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치매 검사는 이렇게 세 단계로 진행됩니다. 선별, 진단, 감별 순서인데요. 만 60세 이상의 어르신은 가까운 치매안심센터를 방문하시면 이 선별 검사 혜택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치매는 환자도 힘들지만 가족도 참 힘들잖아요. 서로 교류하고 정보도 나누는 커뮤니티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준비된 정책이 또 있죠. 바로 쉼터입니다. 치매안심센터 안에는 쉼터가 별도로 존재하는데요. 치매 환자와 가족이 편안하게 방문해서 휴식을 취하고 다른 치매 환자나 가족들과 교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치매 환자에게는 지속적인 케어가 필요한데 가족들은 일도 하고 24시간 함께 있을 수는 없죠. 그래서 쉼터에서는 돌봄이 필요한 낮 시간대에 전문적인 인지재활 프로그램을 운영해서 가족분들의 부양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잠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코로나 때문에 나가서 밥 먹기도 꺼려지는데 보건소에 가기도 어려울 것 같아요. 특히나 어르신들은 더 어렵잖아요. 그래서 집으로 직접 찾아가는 방문형 서비스와 인터넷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온라인 서비스 같은 정책도 있으니 앞으로는 집에서도 치매 걱정을 덜어보자고요.